안녕하세요, 아하입니다. 이번 영상은 6월 넷째 주 증권시장 흐름 예상 분석 및 매매 시나리오를 짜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저 코스피 종합 차트부터 보면서 이번 주에는 어떻게 움직일지 확인을 해보고, 그리고 주식 선물 종목별로 해서 차트들을 한 번씩 다 보도록 할게요. 제가 기본적으로 매매를 할 때 가장 먼저 보는 거는 아무래도 저희 코스피 200 종합 차트를 먼저 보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3월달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많이 빠졌었고, 그리고 나서 한 번도 눌리지 않고 계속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이번에 또 눌림목을 갖고선 다시 상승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차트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주봉을 한번 볼게요. 주봉도 역시나 일봉 멀리서 본 것처럼 이렇게 나와 있죠. 지금 그림상으로는 지금 밑꼬리 만들고 올라가서 상승할 것처럼 그려놨어요. 월봉 보시면 월봉도 120평선 이탈했다가 이렇게 바로 올라왔는데, 지금 이렇게까지 크게 이렇게까지 변동성이 컸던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참 올해는 변동성이 심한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3월달 기준으로 3월달부터 주식하신 분들은 이거 돈을 벌 수밖에 없는 장이었죠. 한 번도 안 빠지고 계속 올라가기만 했으니까. 다시 일봉을 볼게요. 일봉에서 그려질 수 있는 거는 일단 첫 번째로 이평선 맞고 올라갔으니까 다시 상승하는 거예요. 일단은 매수세가 정말 강했거든요. 코로나 이후에 매수세가 엄청 강했는데 그 매수세가 약해지는 듯 싶다가 다시 22평선 맞고 한 번 더 힘차게 분출을 했어요. 힘차게 분출을 하고 다시 무너질 때 사실 이 MACD 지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세가 훅 꺾였거든요. 지금 매수세가 완전 꺾였는데 무너지지 않고 계속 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번 주 같은 경우에도 장 자체가 흐름이 어땠냐면 오전에는 빠지고 오후에 드는, 뭔가 이렇게 손바꿈이 일어날 때 나타나는 흐름을 계속 보여줬어요. 그래서 지금 계속해가지고 일단 수급이 좋다라는 거를 포장하는 건지 정말 수급이 좋은 건지 알 수 없게 22평선 위에 계속 올라와 있었고요. 이걸 봤을 때는 단순하게 기술적 분석만 본다면 22평선에서 무너진 적이 딱 한 번 있지만 계속 무너지지 않고 들었으니까 전고점 향해서 달려갈 거고, 전고점에서 멈출지 아니면 전고점 돌파해서 신고점 다시 갱신할지, 그것이 이제 가장 유력한 시나리오로 그려질 수 있는 차트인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예전에도 계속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정화작용이라고 하죠. 계속 올랐으면 좀 청산도 하면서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는 게 좀 일반적인 그림인데, 지금 차트는 3월 달부터 한 번도 파동을 그리지 않고 계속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제 눈에는 되게 거품으로 보이는데 이거는 이제 사람마다 다 다른 거기 때문에 뭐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저만의 그냥 단순한 생각은 이 거품이 언젠가는 꺼질 텐데 지금 이제 전 고점까지 어느 정도 올라왔었으니까 여기 한 번 더 고점 딱 터치하고 이제 다시 내리막길 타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 주 장은 아무래도 고점 쪽으로 올라가는 형상으로 그려질 것 같기는 하고요. 그게 가장 유력한 그림이기도 하고 제 예상도 고점은 한 번 정도 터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 주도 아마 계속해서 상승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만약에 이번 주에 상승을 하지 않고 다시 무너진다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한 번에 무너지지는 않을 것 같고요. 여기 이평선 부근에서 좀 며칠간 헤매는 모습 보여주다가 쭉 빠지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좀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나리오는 이번 주는 아직까지도 대세 상승장처럼 그냥 계속해서 이 2000선 부근에서 2200에서 2100 사이까지 이 안에 박스권에서 계속 놀 가능성이 크고, 그렇게 놀다가 한번 돌파해줘가지고 뚫어내면은 전고점인 2277 여기 그냥 또 터치하러 갈 가능성이 높은 장이라고 보여지고요. 두 번째로는 그냥 여기서 조금 매가리 없이 힘 빠지면서 있다가 쏟아낼 때 한 번에 크게 쏟아내는, 그렇게가 두 번째 시나리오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그려질 수 있는 거는 이번 주에 당장 갑자기 급격하게 빠지려면 무슨 또 이슈가 있어서 개파락 크게 떨어지면 그때 이제 공포심에 투매 물량이 좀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일 미국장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많이 빠지지는 않았어요. 조금 빠져가지고 마감을 했는데 거의 그냥 횡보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장도 일단은 횡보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 22평선 무너져가지고 만약에 시작하거나 장중에 이탈을 한다 그러면 이거는 다시 매도를 노려야 되는 날이 오는 거예요. 근데 그러지 않을 때까지는 사실 매도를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 그냥 2200에서 2200에서 2200 사이 돌 때는 매도를 굳이 노릴 필요는 없고, 그냥 계속해서 매수 잡으신 분들은 계속 가격 지켜보면 될 것 같고, 눌린 종목 있으면 매수 들어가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지켜보고 22평선 이탈하기 전까지는 아직은 매도는 생각하지 않는다. 이게 이번 주 매매 시나리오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 차트 한번 알아봤고요. 이번에는 종목 차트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종목 차트 같은 경우에는 주식선물 상품이 있는 종목으로 제가 하나씩 보도록 할 텐데 업종별로 조금 나눠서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가장 먼저 IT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화면에 나오는 종목은 LG디스플레이입니다. LG디스플레이 일봉상 보시면 이평선에 눌려가지고 다시 상승을 할 것 같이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이 종목은 매도를 치기보다는 매수로 접근을 해야 되는 종목이 맞는 것 같고요. 주봉을 보실게요. 주봉도 쌍바닥 만들고 W 패턴으로 올라가려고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이평선 뚫고 올라가면 62평선, 122평선 목표가 있으니까 이렇게 쭉 보면은 될 것 같고요. 매수세가 계속 오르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매도로는 그렇게 매도로 접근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은 종목이에요. 차트만 보고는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데, 하지만 이번에 이렇게 상승장에 상승하지 못하고 가격대가 계속 그대로였었단 말이에요. 이 점을 참고하게 된다면 얼마나 이 종목이 안 좋은 상황인가 그렇게 예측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른 IT 종목에 비해서 정말 약한 모습 보였고요. 그렇다고 해도 많이 빠진 종목이기 때문에 매도로 그렇게 많은 수익을 노리기에는 애매한 종목이라서 그래서 매도를 빼는 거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종목은 매수로 일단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빠진다고 하더라도 매도를 굳이 노릴 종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역시 코로나 사태 이후에 그렇게 상승을 하지 못한 종목 중에 하나예요. 하지만 코로나 사태 이전에는 정말 강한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봉을 한번 보시면 2020년도 초반, 상반기 초반까지만 해도 계속해서 상승한 종목이에요. 그림도 참 이쁘게 한번 눌리고 두 번 눌리고 세 번째 눌릴 때 이탈을 해서 빠졌는데, 이때는 딱 코로나 시기이죠. 코로나 시기에 그냥 빠질 만큼 빠졌고 다시 들어 올리고 있는 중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120평선을 그렇게 이탈을 한 기간이 오래되지 않아요. 그만큼 탄탄하고 그만큼 떨어지더라도 가격을 지켜준다라는 거를 지금 차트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고요. 이렇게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다 회복해서 다시 122평선 위에 올려놨고 22평선이랑 52평선 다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만큼 이 종목은 어떤 종목들보다도 지금 상승 추세에 강하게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 코로나 사태 때 이렇게 많이 빠진 게 회복이 안 됐던 종목이라곤 하지만 계속해서 강했던 종목이니만큼 이 종목은 매수를 한다면 지금 되게 좋은 시기라고 보여져요. 만약에 이 종목을 들어간다고 한다면 122평선을 돌파하는 거를 보고 들어가도 그렇게 가격 메리트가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122평선 돌파하는 모습 보면서 들어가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손절 타이밍도 전 박스권 부근으로 해가지고 칼같이 잡는다면 상승 추세 간다 그랬을 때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매도로 지금 진입을 하기보다는 매수로 진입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매도세도 쭉 내려오다가 조금 꺾여가는 그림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 종목은 딱 122평선 부근에서 매수 노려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삼성 SDI 볼게요. 정말 강한 종목이에요. 코로나 사태 이후에 그거 다 회복하고 지금 신고가 갱신해서 올라가는 종목이기도 하고요. 이 종목은 지금 상승 추세에 완벽하게 올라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매수를 한다 그래도 신고가 갱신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서 계속 매수를 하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추세 시작점에서 들어가지 않았다면 결국에는 추격이 되기 때문에 여기는 사실 추가 매수가 된다면 좋지만 여기서 새로 시작한다라고 하기에는 눌렸을 때 손해볼 수 있는 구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종목은 만약에 들어가 있지 않다면 보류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기아차 보도록 할게요. 기아차 같은 경우에도 주봉상에 목표가 도착하고선 다시 무너졌어요. 이 종목은 매수도 매도도 아니고 그냥 좀 지켜봐야 될 종목인 것 같습니다. 현대차도 마찬가지고요. 자동차 종목들이 지금 다 하나같이 지붕 터치하고 무너져 버렸는데 다시 상승하려면 좀 힘이 많이 필요할 것 같은 모습이네요. 그리고 제가 요즘 주목하고 있는 종목인 엔씨소프트입니다. 가장 주목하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 이번 주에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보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우선 차트 자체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차트 중에 하나인데 일봉상 차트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차트 중에 하나가 나왔고요. 그치만 주봉상 차트는 그렇게 제가 좋아하는 차트는 아니에요. 그 이유에 대해서 일단 먼저 설명을 드리면 고점을 만들면서 산을 그렸는데 이때 정말 매수세가 좋았어요. 매수세가 정말 셌어요. 매수세 정말 셌는데 이 산 무너지지 않고 눌리면서 다시 한번 분출을 했단 말이에요. 보통 이렇게 고점을 돌파를 했는데 매수세가 별로 없다? 이거는 가파르게 상승하거나 아니면 여기가 천장이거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고점 갱신하고 무너지는 척 하면서 다시 고점을 한 번 더 돌파를 하게 된다면 저는 이 고점 무조건 뛰어넘고 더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게 아니라 지금 이 고점에서 매수세가 약해졌는데 바로 꼬꾸라진다면 전에 올려놨던 이 가격들 다 무너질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제 목표가가 아마 62평선까지 내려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치만 주봉상 봤을 때 매도로 보기에는 아직 너무 매수세가 가파르게 올랐던 종목이라서 이거는 조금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림이 좋아서 매도를 쳤는데 강하게 위로 분출을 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위험하긴 하지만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는 주봉상 너무 세기 때문에 매도로 노리는 건 좀 힘들 것 같아 보이긴 하지만 매도나 매수 둘 다 노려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 이유는 이 종목의 매출액의 거대한 비중을 차지하는 게임이 이번 주에 3주년을 맞이합니다. 그 게임의 이름은 리니지 M이라는 게임인데, 리니지 하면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리니지 모바일 게임이 지금 3주년을 앞두고 있어서 이번 주에 3주년 특별 컨퍼런스를 연다고 하는데, 보통 게임 회사에서 컨퍼런스를 열어서 그 게임에 대해서 홍보를 할 때는 그 게임의 평가를 유저들한테서 더 바로 들을 수가 있어서 게임의 향방을 조금 더 미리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기념비적인 날이 이번 주에 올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정말 이 게임을 사람들이 더 재밌게 오랫동안 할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이 된다면 한 번 더 분출을 할 수 있는 그림이 그려질 거고, 그게 아니라 유저들이 기대했었던 거에 비해서 실망스러운 컨퍼런스가 된다면 제가 예상했었던 매도 시나리오가 딱 들어맞아서 조금 무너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서 이번 주 포인트 종목으로 저는 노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한 10종목 넘게 종목을 봤는데요. 영상을 찍으면서 종목을 보고 있는데 생각보다 말을 하면서 차트를 보니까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좀 갑작스럽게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다음에는 조금 더 계획을 해가지고 제가 노리고 있는 종목이나 아니면은 이 종목을 봐뒀으면 좋겠다는 종목들만 추려가지고 영상을 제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이번 주에는 일단 엔씨소프트 이 종목 거의 주력으로 볼 것 같아서 다른 종목들은 딱히 또 설명드릴 거는 없는 것 같아가지고 이것으로 영상 녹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업종별로는 제가 총 3가지 업종을 본 것 같아요. IT, 그리고 자동차, 그리고 게임주 이렇게 3가지 봤는데, IT 같은 경우에는 매수, 그 다음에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보류, 그리고 게임주 같은 경우에는 매수랑 매도 양방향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제가 봤던 이 세 가지 업종 말고도 다른 종목들도 다 보면 좋겠지만, 제가 처음으로 매매 브리핑이 아니라 차트를 분석하는 영상을 찍다 보니까 너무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중간에 중단을 하게 됐지만, 다음에 영상을 촬영할 때는 앞으로는 조금 더 영상을 깔끔하게 녹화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모두들 이번 주 성투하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